꼬몽아, 형아가 집에 오자마자 이제 급하게 응가하고 급하게 밥 먹어? 어? 여태까지 형아 기다렸어? 너 내일 아침 10시부터 저녁 6시까지 형아 없단 말이야. 너 엄마랑 둘이 있어야 돼. 얘가 그래서 요즘 자꾸 예민한가? 자꾸 물라 그러고? 딴 때보다 더하지 지금.
그건 아닌가 뭐.
그건 아닌가?
아니, 저렇게 물똥을 쌀 정도의 저 아이가 몇 시간을 참고서 그 쫑쫑이 올 때까지 똥을 안 쌌다는 게 너무 신기한 거야.
응. 그니까.
그거 오자마자 바로 싸잖아, 급하게 지금.
그러고 나서 또 바로 밥 먹잖아 지금.
그러니까 얘가 지금 신경이 온통 거기에 쏠려 있었다는 얘기야. 지금 그게 걱정돼갖고 화장실도 안, 소변도 잘 안 봤어, 얘.
그런 거 같아. 응. 여태까지? 어.
그냥 계속 여기 현관 앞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기다리고 있더라고.
아유, 저놈 자식 저거 어떡하냐 이거. 아유. 응, 쫑아 엄마 갈게. 꼬몽아, 왜 여기서 똑같이 자 형이랑. 아우, 이 새끼 어떡하지, 불쌍해서 이거. 자, 이제 3시 15분, 3시 20분 다 돼간다. 네, 세 번째 주사기. 아, 발이 너무 부어서 어떡하니, 쫑이 불쌍해서. 응. 자, 여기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마개를 열기 전에 여기를 꼭 꺾어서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잡고 뚜껑을 열자마자 얘를 좀 넣어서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한 다음에 주사기를 넣고 열고 이거를 넣어주고. 잘 들어간다. 아직 막히진 않았구나. 라인 잡은 거 막히면 또 다시 또 잡아야 되는데 이게 되게 힘들대. 네가 지금 라인을 잡을 데가 없대, 쫑이야. 주사기로 또 찔리는 건 너무 아니잖아. 그치, 애기야? 응, 이만큼 넣고 다시 요거를 꼭 잡아서 들어가지 않게 하고 이거를 닫고 꼭 닫아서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막고 됐다. 다 했다. 그러면 이제 3시 20분이니까 5시 20분에 한 번 또 하면 돼, 쫑이야. 아팠지? 미안. 너 살리려고 하는 거니까 그만 참아줘, 애기야. 쫑이야. 자, 요거 리커버리는 조금 먹었고, 리커버리 아니야, 이거는 renal liquid하고 약간은 췌장 쪽 리퀴드야. 그거 좀 섞은 거 먹었으니까 이번에 맘마를 먹을 수 있는지 조금만 보자. 쫑이가 맘마를 먹어줄 수 없으면 할 수 없지만 먹을 수 있으면 조금만 먹을게. 먹어볼까? 어느 정도 먹을 수 있는지 조금만 보자. 애기가 아무것도 안 먹어서 지금 배가 고플 수 있어. 그래서 네가 지금 저 리퀴드 먹는 거 보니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먹어보고 먹기 싫으면 먹지 마. 조금만 먹어보자. 되게 조금만. 자, 이제 조금만 먹어볼까요? 조금만 먹어봐. 응. 조금만 삼켜봐. 너무 먹기 싫어 안 먹어도 되는데 조금씩만 먹어보자. 어디 봐봐. 너무 안 먹어도 힘들어. 안 먹으면 응가도 못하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. 네가 응가를 할 수가 없잖아. 그러면 쉬야만 겨우 하는데. 한번 먹어봐. 응. 한번 먹어보자. 어떤가 보자. 엄마가 11시 반에 수액 라인 잡은 거 막히지 말라고 놨고, 1시 반에 놨고, 엄마가 라인 잡은 거 막히지 말라고 11시 15분에 놨고, 1시 15분에 놨으니까 20분 있다 또 놓으면 되겠다. 조금만 씹어볼까? 어때, 쫑이야? 역시 마음에 안 들어? 안 씹혀? 안 씹히면 억지로 먹지는 말어. 아까 네가 이거 먹는 거 보니까 먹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안 되겠다. 그만 먹자. 억지로는 먹이지 말랬어, 선생님이. 물이라도 좀 마셔, 그러면. 물도 싫어, 지금. 꼬몽이 어디가?
꼬몽이가 계속 네 옆에 있네, 쫑아. 응? 네가 되게 걱정되나 봐, 꼬몽이가. 네가 있어야 되나 봐. 아빠도 널 놓을 준비가 안 돼 있다 그러잖아. 내일 수액 먹고 수액을 6시간, 8시간, 수액을 8시간이나 맞으니까 쫑이가 기운 딱 차리고, 응? 그리고 좋아지자. 그리고 한동안 맛 없어도 레나 사료만 먹자. 그러다가 조금 더 좋아지면 엄마가 또 고기 줄게. 쫑이 좋아하는 고기. 그땐 또 먹을 수 있을 거야. 지금은 췌장염까지 와가지고 네가 좀 힘든 상태니까. 알았어? 쫑이야? 응. 조금만 더 먹어볼까요? 응. 안 먹혀? 안 먹혀 먹지 마. 응. 예뻐라, 우리 애기. 아이 예뻐라. 우리 떼쟁이 이사님, 엄마가 안아주지 않으면 계속 울어요. 엄마가 옆에 있어야 돼요. 엄마도 쫑이가 너무 좋아. 아유, 꼬몽이 저거 어떡하냐. 꼬몽아, 힘들어? 응? 왜 안 자? 자, 빨리. 응? 그런 표정 짓지 말고 자. 형아 괜찮아질 거야, 내일. 자요.